그렇죠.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리는 없습니다. 뭔가 오히려 내가 늘 알고 있는 말씀 같으면 그저 그러려니 하는데 이렇게 하셔야 되는가 싶은 그런 말씀이 내게 다가오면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마음을 갖고 계시길래, 무슨 뜻이 있으시길래, 무슨 의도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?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러하지만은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뭔가 하나님께서 전해주시고자 하시는 뭔가가 있는데 말이죠. 어렴풋이 짐작은 갑니다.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써 그 오랜 세월 동안